요즘 들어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속이 더부룩하고 이유 없이 기운이 빠지고 자꾸 피곤하다고 느껴지신 적 있으신가요? 혈압이 조금씩 오르거나 변비 때문에 속이 불편한 날도 점점 잦아지지는 않으셨나요? 이런 증상들이 계속되면 걱정이 앞서기 마련이죠. 그런데 몸에 부담 없이 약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우리 건강을 돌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믿어보시겠어요? 바로 우리가 평소에 너무도 익숙하게 접하고 있는 과일, 바나나입니다. 그냥 달콤하고 부드러운 간식 정도로만 알고 계셨다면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수도 있습니다. 바나나는 장을 부드럽게 정리해주고 심장과 혈관 건강을 지켜주며 기운이 떨어졌을 때 빠르게 에너지를 채워주는 똑똑한 과일입니다. 심지어 스트레스와 기분까지 부드럽게 다스려주는 역할도 해주니 그야말로 천연보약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오늘 영상에서는 첫 번째로 바나나가 우리 몸에 어떤 구체적인 도움을 주는지 생각보다 잘 알려지지 않은 건강 효능 5가지를 짚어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바나나를 건강하게 즐기기 위해 어떤 점을 조심해야 하고 어떻게 보관하면 더 오래 신선하게 드실 수 있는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건강 효과가 훨씬 커지는 음식 궁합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릴 텐데요. 평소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활용하시기에 정말 좋은 팁이 될 거예요. 끝까지 함께 해주신다면 분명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렇게 흔한 과일 하나로 내가 이렇게 많은 걸 챙길 수 있었구나. 지금부터 바나나에 대해 다시 보게 될 시간 함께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에너지 충전의 왕. 바나나는 천연 당분인 포도당, 과당, 자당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먹자마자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그래서 운동 전후에 바나나를 많이 추천하는 거예요. 피곤하거나 집중이 안 될 때 바나나 한 입이면 몸과 머리가 다시 깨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소화기 건강에 탁월. 바나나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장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해주고 변비를 완화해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장 운동이 느려지기 쉬운데 이럴 때 아침 바나나는 그야말로 천연장 청소부죠. 세 번째, 혈압 조절에도 효과적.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한 대표 과일입니다. 칼륨은 몸속 나트륨을 배출시키는 데 도움을 줘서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좋은 역할을 해요. 짜게 먹는 식습관이 걱정되는 분들에겐 정말 도움이 되는 과일이죠. 네 번째, 우울감 개선, 기분 전환. 바나나 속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트립토판은 몸에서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으로 전환돼요. 그래서 바나나를 먹으면 기분이 조금 좋아지는 느낌, 단순한 착각이 아니라 실제로 뇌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일으키는 겁니다. 다섯 번째, 다이어트에도 좋을까?
바나나는 칼로리는 낮지만 포만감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군것질을 줄이고 싶을 때 혹은 식사량을 자연스럽게 줄이고 싶을 때 아주 좋은 대체 간식이에요. 게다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 당 관리에도 유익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바나나가 우리 몸에 어떤 구체적인 도움을 주는지 5가지 핵심 효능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그냥 달콤한 간식이 아니란 걸 바로 느끼실 거예요. 첫 번째는 소화 촉진 and 변비 개선, 장을 부드럽게 깨우는 과일. 바나나에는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과 불용성 섬유질이 고루 들어있어요. 이 두 섬유질이 함께 작용하면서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주고 묵은 노폐물을 부드럽게 밀어내줍니다. 특히 아침에 바나나를 하나 먹으면 속이 편안해지고 배변 활동이 수월해졌다는 경험담이 많아요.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좋은 천연 해결책이죠. 두 번째, 심장 건강, 혈압 조절, 칼륨의 힘. 바나나는 칼륨 함량이 매우 높은 대표적인 과일입니다. 칼륨은 체내에 과다하게 쌓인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고 결과적으로 심장병, 뇌졸중 같은 혈관 질환 위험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현대인의 식단은 나트륨이 많다 보니 매일 바나나 한 개로 밸런스를 잡아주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세 번째, 피로 회복, 에너지 공급, 천연 에너지다. 하루가 지치고 힘들 땐 커피보다 바나나가 더 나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바나나에는 포도당, 과당, 자당 같은 천연 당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빠른 에너지 공급이 가능하거든요. 게다가 비타민 B6도 풍부해서 신경 안정과 에너지 대사를 원활하게 도와줘요. 운동 전후에 바나나를 먹으면 몸이 가볍고 활력이 돌아오는 이유죠. 네 번째는 기분 개선, 스트레스 완화, 행복 호르몬의 재료. 우울하거나 예민할 때 바나나를 먹어보셨나요? 그 기분 좋은 달콤함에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나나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우리 몸에서 세로토닌으로 변환돼요. 세로토닌은 흔히 행복 호르몬으로 불리죠. 바나나를 먹으면 마음이 조금은 편안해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것도 이 작용 덕분입니다. 다섯 번째, 체중 조절, 다이어트, 포만감은 높이고 칼로리는 낮게. 바나나는 백지당 약 89kcal로 낮은 편인데도 포만감은 상당히 높습니다. 바로 그 부드러운 식감과 풍부한 섬유질 덕분이죠. 게다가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저혈당 지수 GI 과일이라 식사 사이 허기를 달래거나 폭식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겐 최고의 간식이에요.
자, 앞서 바나나의 놀라운 효능을 알아봤다면 이번엔 바나나를 더 똑똑하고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도 알아볼 차례입니다. 몸에 좋다고 무조건 많이 먹는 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첫 번째, 과다 섭취주의, 하루 12개가 적당. 바나나는 분명 건강에 좋은 과일이지만 당분 함량이 꽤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한 번에 여러 개를 먹게 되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거나 칼로리 섭취가 과해질 수 있어요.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은 공복에 바나나만 먹는 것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가능하면 단백질이나 식이섬유와 함께 섭취하면 혈당 상승을 어느 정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빈속에 먹는 건 상황에 따라 조절. 빈속에 바나나를 먹으면 속이 편하다는 분들도 있지만 위가 예민한 분들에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마그네슘 함량이 높아서 공복에 과다 섭취 시 일시적으로 혈중 마그네슘 농도가 급상승할 수 있고 이로 인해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속이 메스꺼운 느낌이 들 수 있어요. 따라서 아침엔 바나나만 덜렁 먹기보다는 토스트나 우유, 요거트 등과 함께 곁들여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세 번째, 바나나 보관법. 익지 않게 잘 보관하는 요령. 바나나는 후숙 과일, 즉 수확 후에도 계속 익어가는 과일입니다. 그래서 보관을 잘못하면 금세 껍질이 까매지고 물러지기 쉬워요. 12일 내 먹을 바나나는 실온에, 장기 보관할 건 냉장 보관, 단 너무 차가운 온도는 껍질이 검게 변할 수 있어요. 껍질만 까맣고 과육은 멀쩡하니 너무 걱정하진 마세요. 그리고 하나 더. 바나나 송이의 꼭지를 랩으로 감싸두면 숙성이 늦춰져 조금 더 오래 신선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은 마트나 시장에서 바나나를 고를 때 어떤 바나나가 좋은 건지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노랗기만 하면 다 같은 바나나로 보일 수 있지만 사실 바나나도 종류와 익음의 정도에 따라 영양과 맛이 달라집니다. 바나나의 대표적인 종류는 첫 번째는 캐번디시 바나나입니다. 우리가 마트나 편의점에서 가장 자주 접하는 바나나가 바로 이 캐번디시입니다. 달콤하고 부드러우며 가격도 비교적 저렴하죠. 식감이 무난하고 가장 대중적인 품종이라 대부분 이걸 떠올리실 거예요. 두 번째, 레이디핑거 바나나입니다. 작고 통통하며 애플 바나나라고 불리기도 해요. 일반 바나나보다 더 진하고 향긋한 단맛이 특징이고 식감은 쫀득쫀득해서 아이들이 특히 좋아합니다. 세 번째, 플랜틴 바나나입니다. 이건 조금 특별한 바나나인데요. 생으로는 잘 먹지 않고 익혀 먹는 조리용 바나나입니다. 크기가 크고 전분이 많아서 튀기거나 찌거나 해서 주식처럼 활용되는 경우가 많죠. 남미나 동남아에서는 이게 밥처럼 먹히기도 해요. 그 다음은 좋은 바나나 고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나나는 익는 정도에 따라 활용도와 맛이 달라집니다. 다음 기준을 참고하면 바나나 고를 때 훨씬 쉬워져요. 첫 번째, 연녹색 바나나입니다. 아직 덜 익은 상태이고 당도는 낮고 약간 떫은 맛, 혈당 지수가 낮아 당 조절에 도움. 장이 예민하거나 식이 조절 중인 분께 좋습니다. 두 번째, 노란색 바나나입니다. 가장 일반적인 먹기 좋은 상태, 식감이 부드럽고 단맛이 올라옴. 아침 대용이나 간식으로 제격입니다. 세 번째는 갈색점이 있는 바나나입니다. 당도가 최고조에 달한 시기이고 항산화 성분인 TNF-알파 활성이 높아져 면역력 강화와 노화 방지 효과가 뛰어납니다. 다만 혈당이 빠르게 오를 수 있어 당뇨가 있는 분은 소량 섭취 권장드립니다. 네 번째, 껍질이 많이 까매진 바나나. 외관은 지저분해 보여도 과육은 달고 부드럽고 그냥 먹기보단 스무디나 베이킹용으로 활용 추천합니다. 바나나는 혼자 먹어도 충분히 훌륭한 과일이지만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훨씬 더 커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건강 효과가 시너지처럼 더해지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조합은 땅콩버터입니다. 바나나에는 천연 당분과 섬유질이 풍부하고 땅콩버터는 좋은 지방과 단백질이 가득 들어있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에너지가 오래가고 포만감도 길게 유지됩니다. 특히 아침 대용이나 운동 전 간식으로 좋으며 땅콩버터는 가능하면 설탕이나 첨가물이 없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더 건강에 이롭습니다. 두 번째는 우유 또는 요거트입니다. 바나나의 섬유질은 장에 좋은 유익균의 먹이가 되고 요거트나 우유에 들어있는 유산균과 단백질이 함께 작용하면 장 건강뿐만 아니라 면역력에도 도움을 줍니다. 소화가 잘 되지 않거나 속이 더부룩할 때 이 조합은 특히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귀리입니다. 흔히 오트밀이라고 부르는 귀리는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식이섬유가 많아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당 흡수를 부드럽게 조절해줍니다. 아침 식사로 바나나와 귀리를 함께 끓여 간단하게 먹으면 배도 부르고 에너지도 든든하게 채워집니다. 네 번째는 딸기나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입니다. 바나나가 비타민 B군과 섬유질이 풍부하다면 베리류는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C가 풍부해 함께 먹었을 때 노화 예방과 피부 건강, 피로 회복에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특히 여성분들이나 뷰티에 관심 있는 분들께는 이 조합이 인기 만점입니다. 다섯 번째는 다크초콜릿입니다.
바나나와 다크초콜릿은 모두 기분을 좋게 해주는 세로토닌 분비에 영향을 주는 트립토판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서 함께 먹으면 스트레스 완화나 우울한 기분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단, 초콜릿은 카카오 함량이 70% 이상인 제품을 소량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달콤하면서도 건강한 디저트를 원하신다면 이 조합만큼 좋은 게 없죠. 이처럼 바나나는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달라집니다. 단순히 혼자 먹는 과일이 아니라 궁합이 잘 맞는 음식들과 함께하면 한 끼 식사, 건강 간식 또는 운동 전후 보충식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오늘 소개한 조합들 중에 평소에 시도해보고 싶었던 조합이 있으신가요? 하나씩 직접 드셔보시고 여러분만의 조합도 찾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